위원님들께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네. 아까 그 의사 진행 발언 기회에 이 동료 의원을 근거 없이 에, 근거 없는 사실로 위원장, 위원장이 아직 그렇게 말하는 신동욱 의원은 티비조선 대리인입니까 지금? 국회의 발언 무대를 이용해서 티비조선 대리인으로서 지금 근거 없는 주장하는 겁니까? 지금 이미, 이미 장경태 위원이 자, 위원장의 진행 발언을 방해하지 마세요. 자, 위원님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회의 진행을 협조해 주시고 이 의제에 벗어난 발언을 하거나 위원이나 특정 정당을 모욕하거나 근거 없는 발언을 한다거나 하면 발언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미리 경고합니다. 자, 신동욱 의원 경고합니다. 위원장 발언에 미리 끼어드시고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마이크만 다 들리니까 말씀해 주세요.
네네.
네.
그 의사일정 제십육 항,
네, 의사 일정 제십육 항.
네, 정보통신망법 수정사항 보고와 관련해서 관계부처와 합의한 수정사항이 있어서 보고드립니다.
네. 네네네. 네네, 말씀해 주세요.
어, 방금 전에 박지원 의원님께서 어, 지적해 주신 대로 어, 사이버 침해 사고 어, 발생이 빈번하고 있어서 어, 국민 피해 방지와 어, 침해 사고 대응의 효과성 제고를 위한 어, 과방위 대안으로 예, 지금 개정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개정안에 대해서 어, 전문위원 보고서에서 검토 보고 드린 대로 개보위에서 의견이 있고 행안부, 국세청 의견이 있어서 이 관계부처와 의견들을 합의해서 수정한 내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아, 개보위 의견은 사십팔 조의 팔 제사 항에 어, 일 항에 따른 과징금은 개보법 제사십, 육십사 조의 이 제일 항 구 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로 수정 의견을 주어서 과기정통부가 합의하고 수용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행안부 의견은 제사십팔 조의 이 제칠 항 후단을 신설해서 침해 사고 조사 심의위원회의 존속 기간을 이천삼십 년 십이월 삼일까지로 존속한다는 후단을 신설하라는 해줘, 해줘야 된다는 의견이었고, 어, 과기정통부에서 수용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는 행정기관 소속 위원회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상 신설되는 위원은 존속기간을 오 년 이내로 하도록 한 이 법률 취지를 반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국세청은 제사십팔 조의 제칠, 제사십팔 조의 칠 제사 항에 어, 국세청장에게 위탁하는 그런, 어, 조문에 대해서 국세청의 현재, 어, 행정력 부족 상황을 감안해서 과기정통부 소속 기관이 이행강제금 징수 및 체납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을 제시해서 그렇게 수용, 수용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장에게 위탁한다는 내용을 소속 기관에 위탁한다는 내용으로 수정하고자 하는 의견입니다. 각 기관의 의견들 모두 수용하는 것으로 합의하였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신동욱 위원에 대해서는 위원장의 진행에 대해서 위원장의 진행을 방해하고 네, 소란 행위를 한 이유로 오늘, 오늘 발언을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국회법 제백사십칠 조 또 국회법 백사십칠 조와 백사십오 조에 따라서 신동욱 위원에 대해서는 국회법 제백사십칠 조 발언방해 금지 조항과 백사십오 조 조치에 따르지 아니한 의원에 대해서는 회의에서의 발언을 금지할 수 있거나 또는 퇴장할 수 있다는 조항에 따라서 오늘 발언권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